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음이라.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하나님 여호와를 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에게서 떠나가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의 주제는 공동체가 다시 살아나는 집회, 공동체가 다시 살아나는 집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혹시 그 앞에 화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 이렇게 한번 국장 모임에 올렸는데 지금 담당하시는 분이 그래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올리게. 예. 오늘은 이제 공동체가 다시 살아나는 집회에 대한 겁니다. 유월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신앙 부흥을 일으켰죠. 그는 이제 왕이 되자마자 이스라엘이 쇠락하고 있는 것을 이미 알았고, 그 이스라엘이 쇠락하게 된 그 이유가 예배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에게 대해서 고개를 돌리고 예배에 대해서 등한시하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게을러 빠졌고, 그러니까 이 모든 총체적인 국가의 그 쇠락은 그 예배를 맡은 사람들이 그 본분을 잊어버렸고, 그로 인해서 백성들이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절대적인 예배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영성이 완전히 사라져버렸고, 그러니까 공동체 전체가 이제 쇠락하게 되는, 이제 죄를 지어도 죄가 죄인지도 모르는 상태까지 이르는 최악의 상황에 이르렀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먼지가 쌓이고 관리도 안 된 예배당을 전부 청소를 하고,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된 건 예배가 망가졌기 때문이다. 설득을 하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고 14명 정도의 사람들이 거기에 반응을 보이고, 그 일로 인해서 그 14명 사람들과 함께 다시 재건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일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성전이 재건이 됐고 예배가 번제가 화목제가 잘 됐는데, 문제는 생각보다 조금 늦어지니까 유월절이라는 이 집회가 원래는 1월 14일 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성전이 마무리가 된 게 16일 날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상으로 보면 14일 날 유월절을 시작해야 되는데 성전 청소하고 모든 거 정돈하고 나니까 이틀이나 지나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에 드릴 거냐 유월절을, 아니면 지금 드릴 거냐, 이걸 갖다 히스기야가 방백들과 지도자들과 논의를 합니다. 날짜가 2, 3일 지났으니 이 상태로 그냥 우리가 드릴 거냐, 아니면 율법에 규정된 대로 14일 지키려면 내년에 드려야 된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렇게 되니까 히스기야가 이제 자기 의견을 얘기합니다. 지금 제사장도 부족한 게 사실이고 또 백성들도 잘 모이지 않는다. 자, 이게 근데 몇몇 사람들은 지금 마음이 뜨겁다. 자, 이 상태에서 유월절을 그래도 이틀이 지났지만 다음 달에 드리는 건 어떻겠냐. 그래서 첫째 달이 아닌 두 번째 달에 드리는 게 어떻겠냐라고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니까 방백들과 백성들이 왕의 생각이 옳으십니다. 그렇게 하시죠. 그래서 이제 왕의 그 이야기를 따라줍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을 원래는 14일 날 드리지만은 두 번째 달 16일 날 드리게 된 겁니다. 자, 그렇게 될 때 유월절을 우리들만 드려서 되겠냐? 그러니까 한 달도 안 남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우리 남유다만 드리지 말고 저 북이스라엘까지 같이 드려야 되지 않겠냐. 왜? 우리 모두가 원래는 하나였다. 이스라엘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지금은 비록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졌지만 유월절은 우리 같이 드려야 되지 않냐. 저 북의 이스라엘도 다 지금 쇠락하고 있고 남유다 우리도 지금 쇠락하고 있는데 이 상태로 안 된다. 우리 민족이 살 길은 남북 따질 게 아니라 우리 모두 유월절을 함께 드려야 된다라고 히스기야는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보발꾼을 보내서 칙령을 보냅니다. 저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에서부터 저 북쪽에 있는 단까지 유월절을 다 지키자고 이야기를 하고, 유다뿐만 아니라 분단되어 있는 북의 그 요단 동편에 있는 족속들과 북에 있는 단에 있는 족속까지 전부 다 보발꾼을 보내서 유월절 같이 지키자 다음 달에 라고 이제 편지를 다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지파들은 자, 웃기고 있네. 네가 뭐라고 와라가라 하냐 <laughs> 그러면서 조롱하고 비웃은 사람들이 있었고, 근데 반면에 몇몇 사람들은 겸손하게 맞는 얘기다. 마음을 겸손히 하고 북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요단 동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함께 유월절을 지키게 됐고, 이 일로 인해서 이 유월절 집회로 인해 이스라엘에 다시 한번 부흥기가 시작되게 되는 내용이 이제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무너졌던 공동체가 어떻게 다시 일어나나. 여러분에게는 가정이 여러분들에게 책임져야 될 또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또 여러분의 일터 회사는 어떻고, 또 여러분 다니시는 학교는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침체되어져 있고 공동체가 이렇게 분열이 되어 있고, 여러분, 이 침체되어 있는 공동체를 다시 일으킬 방법은 뭐냐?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를 응집하고 공동체 전체를 그 생명력 있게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총 7개의 절기를 얘기하셨습니다. 그 7개의 절기 중에 총 핵심적인 절기인 3개의 절기를 얘기하셨어요. 그 중에 첫 번째로 드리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게 됐을 때 그 장자들을 다 죽게 되는 그 죽음의 영이 흘러가게 됐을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받게 되면 그걸 넘어간다. 그런 의미에서 유월절을 하시면서 회개하게 되고 주님을 의지하게 되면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회개와 구원에 대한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뭐 영어로도 pass over, 지나가 버린다, 넘어가 버린다. 그렇죠. 이 바로 유월절은 모든 7개 절기의 시작이고 첫 번째 이스라엘이 지켰던 절기입니다. 부흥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의 눈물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주님의 구원을 오게 하는 그런 귀한 절기입니다. 침체된 공동체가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은 주님께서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이 절기로 성회로 모이는 것으로 부흥의 집회가 필요로 한 겁니다. 여러분이 침체된 공동체를 다시 기를 방법은 있습니다. 왜 없습니까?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 맞지만 그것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우리는 거룩한 집회로 모여서 모두 다 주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쏟고 우리 자신을 거룩한 의의 병기로 드리는 결정하는 부흥 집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부흥했습니까? 말씀을 놓고 부흥 집회라는 사경회가 있었고, 그리고 성령을 대망하는 성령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사라진 게 뭡니까? 사경회와 부흥회입니다. 여러분, 이 거룩한 집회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아주 특별한 집회입니다. 여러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정이 다시 일어나려면 여러분 가정, 여러분 부흥 집회 하셔야 됩니다. 아멘. 목사들이 왜 있습니까? 우리 가정에 문제가 있고 우리 공동체가 침체되어 있고 다시 일어나고 싶다. 그럼 목사들을 초대하세요. 그리고 이틀이고 3일이고 부흥회 하세요. 아멘 안 하십니까? 아니 뭐 부흥회를 교회에서만 합니까? 가정에서도 부흥회하고 여러분 회사에서도 부흥회하는 거죠. 뭐 한 번 심방 20분 심방하고 예배드리고 맛있는 거 먹으면 부흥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가정이 무너졌으면 이틀이고 3일이고 주의 종을 초대해서 3일 동안 우리 부흥해야 한다. 온 가족은 모여라. 부흥할 수 있죠. 여러분, 회사가 어렵습니까? 이틀이고 3일이고 부흥회를 선포하고 온 사원들 다 와서 부흥회합시다. 여러분, 학교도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쇠락하고 어렵고 침체된 공동체가 일어날 것은 주님을 다시 만나는 집회입니다. 자, 이 집회는 이 주님을 만날 만한 집회를, 그 기회를 얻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역대하 30장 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 모두가 다 와서 에브라임 사람들, 므낫세 사람들까지도 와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때는 남북으로 갈라졌어요. 에브라임, 므낫세 모두 북쪽에 있는 족속들이에요. 자, 그런데 비록 우리가 분단돼 있지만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지 않냐. 그러니 성전에 다시 한번 모이자. 옛날에 다윗 때처럼 솔로몬 때처럼 우리 다시 모이자. 그러면서 옛날을 회고하면서 모이자고 했고 유월절을 지키자. 유월절은 히브리 말로 페사흐입니다. 영어로 Passover. 그 말의 어원입니다. 패스, 지나가다. 페사흐. 이게 히브리 말에서 나온 영어죠. 넘어가다. 넘어가서 죽음을 모면하게 되는 구원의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거기 핵심은 바로 어린 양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 피를 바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죄값을 치르는 일이고 그 회개의 눈물로 인해서 회복되는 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키우던 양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뭐 양 그러니까 몇백 마리씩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유월절 지킬 때는 양이 집안에다 키웠어요. 강아지처럼 키워요. 몇 년이고 키우고 때때마다 우유를 짜고 그리고 그것으로 치즈도 먹고 그랬던 그런 친밀한 그 양을 잡아 죽여야 돼요. 여러분 마치 애완동물을 잡아 죽이는 것과 똑같아요. 여러분에게 강아지가 키우겠다고 그 강아지를 대신 죽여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가족들이 묻겠죠. 왜 죽이냐고. 그 이유는 한 가지다. 죄 때문에 그런다. 우리 죄값을 쟤한테 덮어 씌우는 거다. 그래야 우리가 산다.
바로 이 대속의 죽음을 이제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거 지키자고 하는 거죠. 여러분, 부흥회가 다른 게 없습니다. 주님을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을 깨닫고 그 구원을 다시 우리가 느끼고 그 구원을 깨닫자라고 하는 바로 그 일이 바로 부흥의 집회입니다. 개인뿐만 아닙니다. 공동체도 다시 일어날 길은 주님을 다시 만나야 됩니다. 공동체가 다시 살아날 집회는 어떻게 진행돼야 될까? 이 히스기야 말씀을 통해 그 집회는 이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누구도 제한하지 않고 초청해야 됩니다. 가정이 다시 일어나기를 바랍니까? 그러면 가정 안에서도 이 첫 초대를 하면 올 만한 사람이 있고 오지 않을 사람이 있다고 머릿속에 여러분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히스기야도 그랬을 겁니다. 이 유월절 지키면 북이스라엘은 안 올 거야, 그런 생각을 갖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제한하지 않고 초대하는 것이 히스기야가 보여준 부흥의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 부흥의 집회가 여러분 가정에 꼭 올해가 가기 전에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족들 다 모여서 밥만 먹고 가면 안 됩니다. 부흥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한 상에 둘러 앉아서 부흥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왔고 주님을 향해 가고 있다. 우리는 주님의 가족들이다. 여러분, 이 부흥회가 시작되고 또 교회도 그럴 것입니다. 이제 추수감사절 앞두고 우리가 새벽 예배 또 하고 특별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그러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올 사람만 오고 안 올 사람은 안 와. 이 사람 뭐 초대해도 안 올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안 되겠죠. 히스기야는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누구나 다 올 수 있다. 안 올 것 같은 사람도 초대해야 된다. 역대하 30장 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라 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와라, 여기 성전이 있다. 여기서 우리 유월절을 지키자라고 제한 없이 초대를 합니다. 자, 두 번째, 공동체 부흥을 위해서 집회 참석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무조건 와라가 아니에요. 왜 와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왜 와야 되는지, 왜 부흥회가 있어야 되는지, 왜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30장 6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읽겠습니다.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렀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아멘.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면 주님은 우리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면 주님은 우리에게 돌아오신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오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에게서 떠나게 하라. 그러면서 계속 설득합니다. 9절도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살아날 거라는 거예요. 읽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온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너희가 회개하면 너희 잃어버렸던 자녀들, 앗수르에게 포로로 끌려갔던 그 자녀들이 다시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주님께 다시 돌아가야 된다. 그러면 다시 살아날 수 있고 돌아올 수 있고 너희 자녀들, 수치를 당한 너희 자녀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고 약속을, 설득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 가운데서 이제 세 번째, 이런 이 집회가 성공적으로 되는 것은 그렇게 설득을 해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히스기야는 알았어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적다 하여도 그들을 통해 공동체의 부흥의 불씨는 지펴지게 될 것이다. 다 따라오진 않을 거다. 그러나 제한 없이 초대하자. 그리고 최선을 다해 설명하고 설득하자. 그러면 반드시 부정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사람이 있을 거다. 그들로부터 부흥은 시작되는 것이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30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몇몇 사람들이 반응했어요. 생각지도 않게 그 사람들이 오게 됐고 유다 사람들이 오게 됐고 그 예루살렘의 유월절의 자리는 감동의 자리였어요. 그리고 온 백성들이 주님의 말씀을 그 왕의 말에 따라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침체됐던 공동체, 침체됐던 가정, 침체됐던 교회, 침체됐던 대한민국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왜 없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2000년의 기독교 역사에 있고 지금도 우리는 그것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주님 앞에 돌아가면 주님은 우리에게로 다시 돌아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이기게 될 거고 우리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공동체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로마서 6장 13절의 말씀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태어난 이유는 죄의 무기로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하루하루가 너무 귀중합니다. 여러분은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주님 앞에 드려지게 됐을 때 빛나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걸 우리 한번 결정하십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우리 민족이 대한민국이 그런 민족이 되도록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집회가 시작돼야 됩니다. 부흥이 시작되는, 온 공동체가 함께하는 집회가 시작되고 그 집회는 불덩이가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의의 병기를 드리는 귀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